집에서 받으면 이게 PC방 할인이 안 돼. 근데 이제 피파 대낙을 신청하게 되면은 PC방 할인을 해가지고 돈을 더 받을 수 있거든. 평상시 2에서 3분 소요. 굉장히 편리하고 빠르게 많이들 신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플레이가 존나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내 플레이가 망가졌어. 언제부터냐? 훈련코치 나올 때부터 망가졌어. 그래서 나는 이제 앞으로 이렇게 간다. 어차피 국제대회에서 훈코 인정 안 하잖아. 어차피 훈코 인정 안 한단 말이야. 앞으로 이제 모든 공식 대회 혹은 이제 소규모 대회, 이제 뭐 별풍빵 이런 것도 그냥 싹 다 훈코 없이, 싹 다 훈코 없이 진행 하는 걸로 이제 그냥 못 박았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부터라도 이제 대회 준비를 해야겠어. 그리고 이제 진짜 넥슨한테도 건의해야지. 대회 때 훈련코치 없애고 진행하자고. 나는 솔직히 훈련 코치를 왜 만든지 모르겠어. 존나 훈련 코치 생기면서 이제 경기가 다 망가졌어. 거의 진짜 뭐 즐라탄이 그러니까 훈련 코치 나오면서 안 좋은 점이 음바페 같은 빠른 놈들 특성 가진 선수들 안 쓰게 되고, 그리고 솔직히 이제 손흥민도 좋지만 슛 one tool이거든? 침투 좋긴 한데 삐용이 달면 사기야. 약간 이렇게 되는 게 나는 존나 못마땅해. 아, 신규 유입들도 훈코 때문에 힘들어한다고? 맞아? 근데 팩트는 TT굴리트 1카에 훈코 단계에 MC굴보다 좋지 않음. 좋진 않음. 아니 아마 당연히 안 좋지 뭘. 저는 거의 그 정도 급인데? 그냥 모나미 펜에다가 그냥 거기다가 뭐 시그니처 사인 단다고 그 명품 펜이나 이런 거보다 뭐 좋냐? 당연히 안 좋지. 아, 좀 제발 좀 생각을 하고 말 같지 않은 소리 좀 하지 말고 좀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해. 말 같지 않은 말을 말 같은 소리를 뭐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팩트 팩트 거리고 있어. 스탯이 지금 12가 차이 나는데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 씨바거. 아무튼 그래서 이제 나만의 트레이닝을 할 거예요. 나만의 트레이닝을 할 거고, 훈련코치 쓰는 사람들을 경멸할 것 같아. 거의 이 정도야. 거의 이 정도야. 훈련 코치는 이제 거의 이제 약물 투여. 거의 나는 진짜 거의 이 정도 느낌까지 지금 받을 것 같아. <laughs> 근데 경멸은 좀 심하긴 좀 심하긴 했다. 피파 22는 그 포지셔닝인가? 뭐 이런 게 있어. 앵커나 뭐 섀도우나 뭐 거기다가 이제 헌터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도 적폐긴 하거든? 피온에서 가장 적폐의 훈련 코치는 무엇이냐? 사이렌 요건 있어서도 안 되고 그냥 존재 자체가 약물 투여야. 이건 거의 진짜 이게 거의 약물 투여급이야. 이거는 진짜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아. 아니, 침투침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대비가 돼요. 왜냐? QS 누르자마자 이제 뛰어가는 모습이 보이거든? 근데 사이렌은 씨발 이거는 거의 진짜 씹사기야 이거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사이렌이 있어도 상관없고 이게 어느 정도 그냥 도움, 좀 약간 도움만 주는 그런 정도 급 되려면은 다 인정하게끔 되려면 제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경기 시간이 존나 길고 그리고 스태미너도 빨리 달아야 돼. 피온은 이게 제일 문제야. 피온은 가장 큰 문제점. 경기 시간이 짧고 스태미너 크게 의미 없음. 이게 가장 문제야. 이게 존나 문제야. 왜냐면은 경기 시간이 짧고 만약에 스태미너가 이제 빨리 달게 된다? 경기 시간이 길고 그러면 이제 사이렌 몇 번 쓰잖아? 씨발 그러면은 이제 애들이 거의 체력이 조루가 돼 죽어야 되는데 진짜 요즘 사이렌단 공격수들이 어느 정도 급이냐면은 그냥 진짜 피온의 모든 피온 선수들이 거진 88 올림픽 이봉주급이야. 88 올림픽 맞냐? 우리 이봉주 선생님이 금메달 딴 때가? 긴가민가 하는데. 아, 여러분들도 모르잖아요. 아, 88이 아니라 96년도인가? 아, 2000년도 암튼 88은 아니에요. 예, 죄송합니다. 2000년도 올림픽인가봐. 야, 우리도 사이렌을 못 막는데 다른 사람들은 사이렌 잘 막겠니? 그리고 이제 게임을 오래오래 하면 할수록 이제 뭐가 늘어? 이제 훈련 코치 이제 5성이나 뭐 이런 게 늘겠지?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돼? 요 사이렌을 쓰게 되면은 존나 좋아지겠지? 이게 너무 불공정하다니까? 그래서 아싸리 내가 생각한 건데 그냥 난 이제 앞으로 그냥 이제 훈련 코치 그냥 빼고 게임하려고. 훈련 코치 생기면서 이제 게임이 뭔가 족같아졌어 진짜. B용 침패침 다 에이전트 돌려버리자. 야, 나중에 공식 대회 때 아니다. 어? 예선전은 훈련 코치 있어야 된다. 이러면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때는 써야지 임마 대회 때는. 어? 근데 이제 만약에 공식 대회 때 이제 훈련 코치 쓰게 해준다 하면은 또 이제 다시 써야지. 근데 지금은 내가 쓰는 이유가 이게 적폐인 이유도 있지만 이것도 존나 커. 공식 대회 때 이제 훈련 코치를 인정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물론 이제 취지는 알겠어. 훈련 코치를 끼면서 조금 약간 여러 명의 사람들이 조금 이제 게임하게끔 뭐 여러 명의 선수들을 쓸 수 있게끔 기용하게끔 그렇게 만든 건 내가 알겠는데, 그리고 진짜 이게 피파가 이제 문제점 중에 하나가 클래식이잖아. 아니 경기 시간을 왜 못 바꾸는 거야 이거를? 이걸 왜 막아둔 거야? 아니 여기 거의 북한이라니까? 이걸 왜 막아놨을까? 아 그치. P2랑 P3 때는 바꿀 수 있었지. 근데 이걸 왜 못 바꾸게 하는지 모르겠네. 아 맞다, 약 먹을 시간 됐다.
근데 인게임 좆도 신경 안 쓴다. 아주 좋아요, 그런 거. 근데 제가 팩폭 하나 갈겨드릴게요. 그건 니들도 똑같아. 유저들도 니들은 조금 심했으니까 유저들도 똑같아. 이건 진짜 맞아. 솔직히 왜 그런 줄 알아? 내가 지금 몇 년째 얘기를 하는 건데 님들은 어차피 인게임 뭐 신경 쓴다 족같다 뭐 했다 해도 별로 신경 안 써. 뭐 인게임이 뭐 10분인지 몇 분인지 뭐 하는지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이것만 봐도 알잖아. CP 시즌 존나 내고 그러면서 이제 캡 제라드 비교하면서 뭐 이런 거 존나 이런 것만 하고 그냥 이제 유저들도 옷 입히기 게임만 하고 있어. 거진 진짜 옷 입히기 게임이야. 저번 설문조사 결과 그거 어디서 보는데 뭐 메타, 게임의 메타, 뭐 게임의 메타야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 왜냐면 이제 스타는 계속 빌드가 짜여지고 이제 피파는 축구라는 이게 롤도 계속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메타를 피파는 선수들 능력치를 가지고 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럴 수도 나는 있다고 봐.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아무리 우리가 게임에 대해서 징징대고 뭐하고 이러고 저 솔직히 말할게. 솔직히 봐봐라. 그러니까 이게 뭐 피파 뭐 유튜브나 BJ들 중에 나는 이거 하나만큼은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나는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나는 이거 하나만큼은 좀 내가 맞다고 생각해. 나만큼 이제 피파 인게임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 인게임을 어떻게든 고쳐보고 하려고 뭐 사이렌이나 뭐 이런 거 그냥 먼저 다 얘기하면서 뭐 하고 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나만큼 현실을 부정하는 사람도 없긴 해. 그건 맞잖아. 근데 이제 요즘 같은 시대에 현실을 부정하면은 그냥 이제 병되는 시대긴 하지. 지금 같은 시대는. 그래서 내가 이번에 새 시즌 나오면서 한 번 더 느꼈어. 야, 새 시즌 나오기 전에는 뭐 어쩌니 저쩌니 게임이 이러니 저러니 하다가 새 시즌 나오니까 와 씨발 캡틴 CAP 시즌 드디어 나오는구만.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 응. 오 슈발 존나 설레네. 민중은 개 돼지입니다. 적당히 짓거리다가
어차피 대중들은 개 돼지입니다.
<laughs> 그거 한 번 더 들어보고 싶네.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와 진짜 백임수 선생님 그 연기 야무졌지. 아니 솔직히 그런 거는 내가 조금 어느 정도 인정하겠어. CP 시즌 중에 그래 좀 약간 이제껏 안 보였던 선수들, 뭐 플래처 얘기하시니까 하는 건데 뭐 그런 선수들 나오면은 좀 그래도 뭔가 조금 메타가 달라지면서 뭔가 좀 있을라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보세요 여러분들. 야 이거 그 넥스트 필드 끝났냐? 봐봐, 넥스트 필드 이거 뭐 10월 6일부터 이거 뭐 10월 8일까지 이렇게 했잖아. 뭐 적용 일자도 씨발 안 나와 있어. 적용 일자도. 그리고 이거 좆도 의미 없다니까? 공중볼 경합시 공격수 헤딩슛 정확도 조정. 내가 봤을 땐 나중에 훈련 코치로 이거 헤딩, 야 지금 훈련 코치 헤딩 없지?
이거 나올 수도 있어. 어? 이거 사람들이 진짜 지금 그냥 다 이런 걸로 다 팔아먹는다니까? 야, 봐봐라. 아니 결국 지금 CP 나오는 것도 결국 이거 캐시로 팔아먹잖아 이거. BP랑 CP 상자 이렇게 아주 구색 좋게 내놓으면서 싸게 하면서 그러면서 CP를 좆도 안 나오게 해놓겠지? 이거 다 이런다니까? 아니 나는 근데 솔직히 이 도전과제나 뭐 이런 미션 뭐 업적으로 CP 얻는 건 내가 인정을 해. 그래 좋다 이거야. 근데 이제 점점 이제 CP를 존나게 풀면서 이제 한 두세 달 있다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가냐. 만약에 CP를 푼다. 두세 달 후에 이제 싹 다 사이렌 만렙에 싹 다 이제 침투침 하면서 센터백들 이제 재정비에 빠른 놈들 쓰겠지? 그러면서 이제 노리는 게 넥슨이 노리는 게 뭐냐. 지금 공격수 헤딩슛 정확도 조정한다 그랬잖아. 빠르고 키 작은 놈 못 쓰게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메타를 갈갈이 계속 찢어내고 메타를 계속 내면서 선수도 계속 내고 그러면서 이제 캐시템 존나 내고 그러면서 수익 창출하라는 하는 거라니까. 그러면서 이제 민중의 민심을 살짝 달랬죠. 여기서 이제 침투 요청의 즉각 반응, 침투 패스 바로 침투, 코치발도 증가되는 가속도 1차 테스트 구장보다 감소된다. 이 감소 수치도 얘기를 안 해. 뭐 퍼센티지로 얘기를 안 한다니까. 이걸 롤이 나는 갓게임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는 다 뭐 마저나 뭐나 이런 거 다 이제 수치별로 다 내주잖아. 그치. 밸런스 무너뜨려서 선수 계속 바꾸게 만들고. 아무튼 지금 이 게임이 바뀌려면은 아, 난 진짜 너무 답답하다. 솔직히 이거 관심 많이 없어 사람들. 게임이 바뀌기는 바라는데 이런 건 관심 없고 맨날 CP 시즌만 관심 있어 하고. 예를 들어줄게. 내가 항상 이제 사람들이랑 뭐 좀 진중한 대화를 할 때 한 번씩 이런 비유를 하는데, 새로운 시즌 나오면 좋아할 사람은 흑우밖에 없다 하는데 커뮤니티 사이트 한번 돌아다녀 봅니다. 야, 들어가자마자 있어. 다 CP 시즌이야. 다 싹 다. 이런 사람들이 그 전에 무슨 얘기했었나 한번 봐볼게. 이분을 내가 저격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런 분들이 뭐 전에 뭐 이렇게 해왔던 거 봐봐. 이분도 이런 얘기를 했어. 진짜 훈련 코치는 최악이다. 운영하는 참 잘한다 넥슨. 근데 일반화가 될 수도 있으니까 다른 분들도 한번 봐볼게. 다른 레스터 선수는 내주면서 다 네이선 다이어는 안 주고 기성용 넘어서 라우트리지 안 내준다. 근데 난 이런 분들은 인정이야. 왜냐, 되게 매니악하게 즐기시는 분들이잖아. 매니악하게. 맞잖아. 근데 한번 여기다 엔진을 쳐볼게요. 봐봐, 엔진에 굉장히 이렇게 <clears throat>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도 많아. 근데 이제 결국에는 새로운 시즌 나오면은 그냥 신규 시즌이잖아. 맞잖아. 피파 인벤 한번 봐봅니다. 인벤. 여기다 CAP를 써볼게. 쳐볼게. 아니 씨발 국민 청원이라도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 난 진짜 이 게임이 좀 엔진부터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